안녕하세요, 랑싸입니다. 숙소를 옮겼는데요. 저희가 아무래도 강아지가 있다 보니까 숙소에 제한이 좀 많고 좀 비싸요. 맨날 비싼 데서 잘 순 없으니까 좀 저렴한 데서도 자보자 해서 하루에 22,000원 정도 되는 숙소에 왔는데 완전 할렘이에요. 방은 굉장히 넓어요. 근데 <laughs> 이불이 일단 저희 할머니 집에서 보던 그런 이불이 있고요. 그리고 이 베개랑 이 침대 시트 무슨 조합인지 잘 모르겠지만 이런 곳이에요. 어쨌든 굉장히 낡았어요. 굉장히 낡았고 여기가 진짜 할렘인 이유. 근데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laughs> view가 이 모양이고 여기 보세요. 굉장히 더러움. 모기 나올 것 같아. 문을 꼭꼭 닫아놔야 돼요. 저는 어릴 때 이렇게 숙소 안 좋은 데서 자는 건 정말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좀 컸나 봐요. 혼자 왔으면 너무 우울했을 것 같아요. 저는 카오산 로드 가려고 나왔는데 강아지가 탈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기사님한테 한번 물어보고 된다 그러면 타고 안 된다 그러면 그냥 걸어갈 거예요. 다 태국 사람들 자체가 강아지를 별로 안 키우는지 강아지 규정을 아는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다 호의적이어서 버스도 왠지 될 것 같은데 버스가 왔어요. 버스가 왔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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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타야 돼, 타야 돼. 이거 탈 수 있어요? 안 돼? 이거. 오케이, thank you. <laughs> 안 된대요. <laughs> 걸어가.
확실한 거 알았네.
됐어. 알았어. 버스는 안 된다. 근데 여기 탔어도 100% 이게 더 오래 걸릴 거야. 봐봐, 차 막히는 것 봐. 우리 걸어가는 게 더 빠를걸? 걸어가, 걸어가. 여기가 카오산 로드인 것 같아요. 차가 살벌하게 와. 오케이, 건너. 건너, 건너. 먹을 거 많이 팔아요. 역시 관광지. 10년 전에 여행 왔을 때 딱 여기로 왔었는데 뭔가 엄청 바뀐 것 같아요. 여기는 진짜 완전 관광지가 더 된 것 같아요. 오늘의 목적, 맥주.
어.
오, 저거 뭐야? 악어네?
<laughs> 한국말로 악어네 하는 거 맞아? 사람들이 오죽 악어네라고 많이 하겠어.
아니요. 여기 오히려 되게 괜찮네. 로띠 이런 것도 맛있어. 근데 저는 후식으로 먹자. 난 이제 중수 여행자가 된 것 같아. 이런 옷에 현혹되지 않아. 현지 옷 보면 환장해가지고 하나씩 샀는데. Travel for him? Is it okay? 그래, 데려갈 수 있대. 좋은데? 그러니까 또 다른 데도 물어보자. 저희 담난 싸도악 수상시장 가고 싶은데 강아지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하고 있었는데 또 다른 여행사에 왔습니다.
사장님이 물어봐주고 계세요.
Pick up your hotel, we pick up your hotel and go floating market with the boat, all including boat also. Huh? This is boat including.
아니 저 사람, 저 놈이 우리 지금 강아지까지 돈 받겠다고 지금 이 사기꾼. 일단 나왔어요. 어우, 여기는 다른 골목인데 뭐가 많네요. 기분이 좋습니다.
여기 예쁘다 근데 길이.
여기가 좀 예쁘다. 저 초록색 저게 대마 잎이에요. 대마 잎. 저런 잎이 있는 데서는 안 먹는 게 좋아요. 이 나무가 너무 이쁘다. 여기 먹을 게 진짜 많아요. 가격 한번 볼까? 근데 이거 하나에 다 한 그래도 8,000원씩은 한다. 메뉴 하나에. 그래도 오늘은 좀 먹어볼까? 내가 마음에 드는 데는 저렴한 곳. 67년 전통 한국인 입맛 저격. 팟타이가 이뻐요. 이거 하나 먹어야 돼 이거는.
이거 먹을까 이거?
Egg 먹어볼까?
어.
팟타이 with egg. Egg with egg one. 신뢰가 간다. 너무 맛있대. 옆에 외국인이. <laughs>
나는 관광객인가 봐.
기분 괜찮지?
아니 버스 타는지 물어보기도.
한국어를 많이 뿌려야 돼. 맛있어? 여태까지 중에 제일 맛있어?
맛있네.
맛있네. 아, 맥주 너무 먹고 싶다. 술 주세요, 술. 아, 온다, 온다.
근데 야채로 괜찮다.
야채롤 이거 맛있지?
行，还没上来呢。
맛있네.
就是那种什么汤粉儿、汤面，还有炒粉儿、咖喱，还有那些就是配点虾、配点鱿鱼。
아니, 이거 다 먹었는데 아직도 밥을 안 주고 있어. 꽤, 꽤 오래 앉아 있었어요. 제가 지금 썩날만 합니다, 지금. 아, 진짜 30분은 기다린 것 같아. 아니야, 1시간. 2,800원밖에 안 해요.
똑바로 하려면
땡모반 시켰는데 그냥 여기 컵에 있는 거 그냥 갈아줘요. 오, 배운 사람, 배운 사람. 오, 컵통탑. 먹어봐. 어때?
달아.
달아.
약간 심심하게 달아.
좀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아니, 잘하네. 오해였다. 잘하네. 아마추어가 맞는 것 같아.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엄청 특별한 건 없고 로띠 맛이에요. 맛있네. 그래도. 그냥 먹어볼래?
비주얼 너무 좋다.
그냥 먹을래?
아,
어때? 맛있어? 그냥 로띠 맛이지? 이게 로띠야.
원격. 뚝뚝.
How much? 엄청 고민한 척.
250 baht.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250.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We want a 50. 50. 50.
Oh, 50 can walk.
택시 부르자.
<laughs>
<laughs> 툭툭을 타는 감성을 느껴보려 했는데 안 되겠네.
아.
택시 불러야겠다. 수상 보트를 타러 갈 거예요. 아이콘 시암? 거기가 무슨 엄청 큰 쇼핑몰인 것 같아요. 거기에 내려서 오늘은 거기서 좀 죽치고 있으려고요. 와이파이가 되는 카페를 찾아다녔는데 강아지는 카페에 못 들어간대. 대형 쇼핑몰로 가서 거기서 커피 좀 먹고 저녁이 되면 야경을 보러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저녁이 될 때까지 죽치고 있겠다는 소리죠. 얼마인지 모르니까 일단 돈을 좀 챙겨갈게요. 와, 되게 좋다. 여기가 맞나? 근데 스마일 보트가 뭔가 투어 상품인 것 같긴 해.
어. 그러니까 절로 가보자.
그럴까? 뭔가 이쪽은 투어 하는 상품인 것 같아서 반대쪽으로 가보려고요. 여기도 뭔가 안 하는 것 같은데 사람이 하나도 안 다니잖아. 다시 가, 다시 가. 처음에 왔던 데가 맞았어요. 오렌지 깃발을 타면 되고 거기 배에서 pay하면 되고 16바트니까 한 500원? 아니 여기 사이즈에 타면 된대.
You have ticket 16 baht.
와, 재밌다.
왕궁? 왕궁이겠지? 여기 총 맞는 거 아니야? 대포? 군인이야, 군인. 이거 거의 태국의 베네치아야, 지금. 베네치아에서도 이런 식으로 탔던 것 같은데.
맞아. 수상보트 타고 한강 갔어.
그치?
어.
여기가 와다룸이에요. 역광이라 잘 안 보이는데 여기 관광 코스. 재밌어. 태국에 오면 이거 보트를 꼭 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 이게 바로 관광이지. 와, 진짜 크다. 아, 고급짐이 확 묻어나네. 어우, 시원해.
아, 시원해 벌써.
너무 행복해. 아우, 한번 쑥 훑어줘.
와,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런 거 찍어놔야 돼.
여기가 지하인가?
와, 이거 뭐야?
근데 실내니까 쾌적하다. 이런 데서 그냥 앉아 먹어도 되겠다.
아, 여기가 야시장이네.
문제는 그런데 완전 야시장이네 그냥. 카페 같은 게 없겠다.
가방에 열려있지?
Thank you.
<laughs>
가방이 열려 있어서 뒤에 관광객이 알려줬어.
나 깜짝 놀랐네. 앞으로 내가 다녀야겠다.
어.
무서워. 두 개 다 있어, 두 개 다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씨, 뭐야. 깜짝 놀랐네.
이거 아까 모자 놓다가 그냥 그대로.
안 다쳤나 보다.
어.
야시장 같이 꾸며놓은 데가 쑥시암이더라고요. 쑥시암을 보고 기가 한참 빨리고 카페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 목표인 카페를 찾으러 오는데 지금 스타벅스를 발견했어요. 우리 스타벅스 갈까?
어.
근데 스타벅스 게 있긴 있다. 주문하고 와이파이 물어보면 될 것 같아. 여기서 먹자.
With this side?
Yeah.
Okay, just a moment.
와.
아, 개오래 걸려. <laughs> 아, 진짜.
어, 똑같은 건데?
똑같은 거 시켰어. 왜냐면 주문을 못 하겠더라고.
아. 아, 그림만 찍으면 되잖아.
내가 먹고 싶은 거 찍었는데 벤티가 진짜 하나에 8,000원씩 하는 거야.
어.
그래서 똑같은 거 달라고. <laughs>
잘했어.
근데 이거면 돼. 아, 이게 뭐야.
엄청 달다.
내 앞에 있던 기다리던 사람이 이렇게 음료를 이렇게 놔줬다?
응. 어.
그 사람 앞에 놔주니까 자기 건 줄 알고 먹어버린 거야. 그래서 네 거 아니라고 이러니까 그 사람도 근데 내 앞에 놔줘서 먹었다고. 그래서 다시 버리고 직원이 다시 새로운 거 만들고. 그러니까 그런 거 다 기다리느라 오래 걸린 거야. 엄청 오래 걸렸잖아.
아, 하나 마셔버리니까.
여기 대기가 쩔어.
인기 많네, 여기.
응. 스타벅스에서 죽치고 있다가 저녁에 보트 타러 나왔는데 갑자기 이 보트 선착장에 관광객이 엄청 많아졌고 저희 호텔로 가는 보트는 이제 운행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유람선만 운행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당황스럽다.
강만 건너주는 보트 타고 있어요. 이게 6시에 끊기는지 아무도 몰랐네. 야경 볼라 그랬는데. 원래 6바트라고 써있었는데 돈 받으러 사람이 안 오네요. 이런 건 그냥 서비스 차원으로 공짜로 해주나 봐요. 여기 완전 관광지예요. 아이콘 시암. 우리만 몰랐나? 완전 관광지인걸? 돈 여기서 내네. 돈 안 받는 줄 알고 좋아했네. 얼만데? 왜 이거밖에 안 주지? 맞아? 맞지, 맞지? 아, 잔돈치기를 좀 당해가지고 믿음이 없어 지금. 툭툭이들 지금 먹잇감 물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하지만 우린 속아 넘어가지 않지.
맛있어?
그냥 딱 생각하는 맛.
이거 완전 치즈버거야. 맛있어.
이거 맛있어? 치즈버거?
응.
많이 먹어보자. 맛있네? 이 집 앞에 맥주 한잔 하러 나왔어요. 지금 완전 찾길 옆이어서 말을 엄청 크게 해야 돼요. 이렇게. 이게 하나에 80바트래요. 태국은 술도 620ml예요. 오, 나왔다. 아. <laughs> Thank you. 감자튀김이랑 소세지를 안주로 시켰는데 문어네, 문어? <laughs> 귀여워. 저는 이런 로컬 식당을 좋아해요. 근데 버스 이런 게 너무 옆에 다녀서 진짜 크게 얘기해야 돼. 여기가 지금 일요일이에요. 관광지의 결정체인 짜뚜짝 시장에 갈 거예요. 거기가 주말만 여는 시장이라 가지고 사실 딱히 살 게 없어서 안 갈라 그랬는데 그냥 오늘 할 거 없어서 가는 거예요. 강수. 3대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2명. 택시가 주말이라 그런지 엄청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게 싸. 횡? 횡? 됐어. 좋았어. 태국은 토큰이 나와요, 토큰. 어느 시대인지 모르겠어. 이거 내가 갖는 건가?
나갈 때 다시 되지 않을까?
여기 완전 동서울 터미널 2호선 같아. <laughs> 동서울 터미널이지.
음.
뱀뱀 아닌가? 뱀뱀인가? 모르겠다, 근데. 좀 닮았어. 뱀뱀이세요?
뭐라고?
아, 이거 여기 넣는 거네. 나 이거 내가 갖는 건 줄 알았더니. 와, 나 이런 거 사고 싶어.
진짜 짐이다. 근데 사고 싶은데. 이런 거 맛있잖아. 우리 밥부터 먹을까? 저거. 이거, 요거.
예.
이거. 맛있겠다. 20바트잖아. 2,000원. 이거 2,000원이에요. 근데 여기는 이 돼지고기 갈은 거 무조건 먹어야 돼. 이게 제일 맛있어. 완전 콜라 슬러시다. 와.
You see the for you 65.
맛있네.
Yeah, it's okay.
태국 음식이 근데 다 기름져가지고 이렇게 탄산 같은 거 좀 땡겨요. 아니, 콜라 25바트라고 해서 시켰는데 얼음컵 하나에 5바트씩 받네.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5바트 뭐 200원? 오케이. 수영복이다. 아, 수영복 좀 사고 싶은데. 와, 이런 핸드메이드 이런 거 사고 싶다. 다 덧나겠지? 이런 거 하나에 6,000원씩 해요. 5,000원, 6,000원. 머리 묶는 거 이런 거 사고 싶다. 이런 거 귀여운데 나 이런 거 잘 어울려. 알아?
응. 밥 하나밖에 안 먹었잖아.
그래.
먹어보자.
그래. 생각보다 비주얼이 좋네. 이렇게 두 개 한 4,000 얼마 냈어요. 딸기 토핑 신청했는데 딸기 맞아 이거?
실험 같더라고.
진짜 그냥 빵이네. Have a good day. Yeah. <laughs> 내가 아주 신뢰되게 차이나 사람이냐고 물어봤어. <laughs> 난 중국 사람 아니고 인도네시아 사람이야. <laughs> 죄송합니다.
아, 오랜만에 빵 먹는다.
선입견을 가지면 안 되는데. 그냥 이 정도 받고 먹을 거 먹었고 돌아가려고요. 저녁 먹으러 나왔어요. 저희가 있는 곳이 완전 local이에요. 태국이 현지인 식당은 진짜 뭐 한 2, 3천 원씩밖에 안 하는데 관광지 가면 진짜 한 그릇에 막 10,000원씩 하거든요. 근데 동남아에서 저는 한 그릇에 10,000원을 주고 먹는다는 것 자체가 용납이 안 돼요. 아니, 로띠가 20바트, 20바트밖에 안 해. 이거 올 때 먹자.
그래.
우리 거기 카오산 로드에서 얼마야? 50바트 줬는데.
여기 식당 아니, 오늘도 역시 영어 하나 없네.
아, 뭔가 맛있을 것 같아. 진짜 현지인 식당이어서 없어요. 야, 진짜 구글, 아니, Translate 좋아.
<laughs>
돼지고기 국수? 여기 쇠고기 국수. 근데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이거.
그래.
웃긴 거 나왔어요. 뭔가 대만식 국수 같다. 고수를 빼달라고 얘기를 안 했네. 이거 고수잖아. 하하이. 국수 엄청 얇아. 이거 맛있겠다, 근데. 어때?
괜찮은데?
맛있어? 고수 아닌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고수 맛은 안 나. 아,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어요. 간이 다 센데 맛있어, 그래도. 엄청 짜요, 근데. 맥주가 땡기는 맛이야. 태국 사람들이 맵부심이 있는 것 같아요. 엄청 매워. 뭘로 시키지? 뭐가 뭔지 모르는데?
<laughs> 너무 좋다. 아니, 카오산로드에서 본 사람, 그지?
오, 흔들린다.
엄청 어설펐는데 여기 진짜 베테랑이야. 원래 바나나 누텔라 국룰인데 여긴 없네.
와, 바나나 한 개 다 넣어준다.
어.
โอ้ไม่ต้องแต่
잘라주네.
그
30바트 1200원, 1000밖에 안 해. 아니, 무슨 강아지들이 어제는 한 마리 있고 오늘 오전엔 두 마리 있더니 지금 세 마리가 있어. 저기 지금 핫해, 저기 지금. 여기 세븐일레븐 너무 좋아요. <laughs> 저희 진짜 세븐일레븐 하루에 두 번씩 가요. 세븐일레븐에 사온 거예요. 진짜 굽자마자 먹었어야 되는데.
조금 했어. 첫날에는 진짜 엄청 불안했는데.
응. 맞아. I check out tomorrow.
อ๋อ โอ เค
I just want to ask you. Yeah. 아.
พี่โทรพี่ตอนนี้พี่โทรไปบอกเจ้าของง่ายกว่าเลย
ได้เดี๋ยวไลน์ไปบอกค่ะมีไลน์
저희가 내일 파타야를 가야 돼가지고 택시를 가격을 물어봤는데 직원이 잘못 알아들어서 지금 택시를 부른 거예요. 저희는 한 1000바트, 한 37,000원 정도에 가려고 계속 가격을 알아보고 있었는데 이 기사가 자기들 1300만 해준다고 해서 이미 왔는데 또 안 한다고 그러기도 그렇고 또 1200 해달라니까 그건 안 된대. 하이웨이 고속도로 톨비 내야 된다고. 그래서 둘이 막 엄청 합의하더니 그냥 1300에 가기로 했어요. 볼트 찍어보니까 볼트는 1200 정도 나오더라고요. 100 더 주고 볼트도 막 기다리고 이래야 되니까.
맞아, 안 잡히고 이러면은.
지금 여기가 송크란이어가지고 뭐 택시 이런 거 좀 비싸고 그렇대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운영하는 택시도 예약하려고 알아보니까 1500바트 달라고 하더라고요. 한 200바트 싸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지금 점심 때 먹은 게 지금 소화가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저녁엔 맥주만 먹어야겠어.
소화가 안 되는데 맥주를 먹어?
소화가 안 되니까 맥주만 먹는 거야.
300개나 올라요, 근데?
계단 300개라고?
응.
저희가 일부러 얘기 안 했지. 나 안 간다고 할까봐. <laughs> 아, 진짜 당했다.
어, 집 예쁘다, 근데.
와, 진짜. 사원에 가거든요? 근데 남편이 다 알아보고 예쁘다 그래가지고 가고 있는데 지금 다 오니까 얘기 안 해. 계단이 300개라고. 아, 일부러 말 안 했지? 오, 여기가 사원이라서 민소매 안 되고 시스루 안 되고 숏팬츠 안 되고 미니스커트 안 돼요. 그래서 오늘 긴 치마와 셔츠를 입고 왔어요. 344계단이래요. 아, 보통 일이 아니네. 계단이 좀 작아가지고 344개가 아니고 한 절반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아, 두 칸씩.
아, 진짜 운동 부족이다 진짜. 아, 숨이 너무 차. 석양은 다 봤고 해가 다 떨어졌어요. 약간 멍 때리다가 가야겠어. 이거 뭘까? 사원? 불교 사원. 저기도 있고. 군데군데 뭐가 많아요.
저쪽에도 있네요.
응.
거기 사실 손가락 하나.
아, <laughs> 사와디카. 아, good night.
그날
이 입구에 항상 지키고 계시는 경비 아저씨 우리 보면 굉장히 밝게 인사해줘요. 기분 좋게. 저희 숙소 외관입니다. 어머, 고양이다. 냐옹.
안녕.
<laughs> 귀여워.
안녕.
<laughs> 귀여워. 저희는 오늘 파타야로 가요. 호텔에서 카드 결제하면 카드깡처럼 호텔에서 이제 택시기사한테 현금을 지불해준다고 해서 조금 일찍 내려왔어요. 근데 그랬더니 지금 택시가 취소됐다고 급하게 앉아가지고 볼트 잡았고 다행히 볼트가 좀 저렴하게 잘 됐어요.
직접 택시 전화하라고 전화번호도 줬어요.
나는 지금 전화도 안 되고 태국말도 못하는데 택시 미안하다고 했으니까 뭐 호텔 직원이 미안한 건 아니니까. 너는 뭐지? What's your name?
남녀야?
남니야. 맞아, 남니야.
남니야, 남니야, 안녕 남니야.
네. 남니야. 얘가 9살인데 그럼 한국 나이로 10살 정도는 될 거 아니야.
바이바이.
안녕. 미니밴 같은 거 타고 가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날이 너무 더우니까 고생할까 봐.
차 좀 좋아 보이지?
응, 사람이 좋아 보여, 기사님. 나 진짜 파타야로 갑니다.